야, 오늘 시험 전날이니까 진짜 공부해야 돼. 나 밤 샌다잉.
우리 오늘도 공부 안 하면 진짜 사람이 아니야.
아니, 우리 오늘 범위 너무 많아. 이걸 어떻게 다 하냐고?
야, 근데 이럴 시간에 한 글자라도 더 읽겠다. 빨리 책이나 펴요.
이거 진짜 개웃김. 내가 보낸 거 한번 봐봐.
뭔데?
야, 십 분 지났다. 공부 안 하냐고.
야, 근데 너도 한번 봐봐. 진짜 웃기다고.
웃기긴 하네. 야, 뭐야. 벌써 삼십 분 지났어. 아, 시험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야, 근데 이거 어차피 다 못해. 그냥 야식이나 먹을래?
그럴까? 아, 근데 우리 진짜 이거 안 하면 재수강이야. 네 F 맞고 싶어?
우리 진짜 딱 한 시간만 딱 집중해서 해보자.
어, 배고픈데.
근데 너네 로제 신곡 들어봤냐?
아, 아파트?
당연히 알지. 별빛이 흐르는 이거 아니야?
아, 그거 말고요.
그게 무슨 노래야?
너네 이거 몰라?
세대 차이 에바예요, 형.
아, 근데 갑자기 노래방 가고 싶다.
야, 그러면 야식 먹고 소화시킬 겸 노래방 기?
아, 진짜 니네랑 있으면 공부가 안 된다, 공부가.
야, 할 건 해야지. 뭐 야식은 해.
아니, 근데 저녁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야식을 또 먹어요?
나 성장판 아직 안 다쳤잖아. 잘 먹어야 키 크지.
형은 키가 크는 게 아니라 이제 옆으로 이렇게 살이 찌는 거예요.
아, 지금 절대 집중 안 돼. 뭐 재미 없냐? 너 저번에 커팅 나갔다며.
맞네. 근데 나 버리고 나갔던 거 꽈팅 얘기나 싹 한번 해봐.
야, 빨리 재밌는 썰 좀.
아, 뭐가 진짜 내용 하나도 없었다니까. 나 진짜 억울하게 하네.
헤이, 내가 들은 게 있는데 건영이는 너가 망쳤다는데?
아, 형, 무슨 소리예요? 진짜 어이없게 하지 마요. 걔가 제 탓을 했다고요? 김건영 가서 자기가 꽈팅 해봤다고 뭐 캐리할 것처럼 막 오오 하더니 갔는데 아무 말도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중간에서 얘기를 했지. 했는데 갑자기 그냥 김건영은 어? 자기 마음에 드는 애랑 얘기만 하고 있고 내가 가운데서 얘기 다 이끌고. 아, 내가 엄청 고생했다니까요, 진짜로. 아니, 이서구 걔도 옷 안 꾸밀 것처럼 해놓고 갑자기 와서 짜잔 해버리면 아, 진짜 화 이빠이 나네.
걔들이 잘못했네. 억울했겠다, 유흥아.
그치?
그러니까 서구 말고 형님 넣으라니까 임마. 형은 판 싹 깔아주잖아.
아, 다음에 한번 저랑 나가요. 얼굴 이렇게 싹 깔아주는. 네.
애들 더 모아서 그러면 삼 대삼 어떤데?
어디?
감?
아, 근데 간호는 저번에 했잖아요.
아니면 막 호텔 조리학과 이런 데는 어때? 요리 잘하는 녀석 멋있잖아.
좋은데?
흑백 요리사에서 막 중식 여신처럼.
내가 또 먹는 거 기가 막히니까 그분들이 만들면 내가 먹고 막 입안에서 막 이케 이케.
근데 우리 학교에 그 호텔 조리과가 있나?
아, 뭐야, 없잖아.
없어? 있지 않나?
뭐 없는 걸 얘기를 하고 있냐?
근데 식품영양학과는 있는데 그분들도 요리 잘하시지 않나?
식품이니까 잘하지 않을까?
그럼 거기로 해.
아, 시험 끝나면 해요, 진짜로.
근데 식품영양학과 하니까 야식 땡기네.
야, 이 돼지야. 뭐만 하면 야식야식거리냐?
아니, 배고프긴 하잖아.
아니, 야식도 야식인데 노래방이 너무 땡긴다.
아, 진짜 공부하자. 우리 내일 시험이잖아.
그니까 얼마 안 남았어.
그러면 우리 한 시간 동안 아무도 말하지 마. 슬슬 배고프지 않아? 야식 먹을래?
어, 뭘 또 야식이에요. 말할 거 다 했으면 공부해야지.
야식 가볍게 해.
야식 먹으면 살찌는데.
야, 그냥 치킨으로 가볍게 먹고 또 닭가슴살만 먹으면 살 안 쪄.
하긴 닭가슴살은 괜찮을 듯?
형, 근데 형이 찾아봤는데 닭다리살 구 퍼센트인데?
야, 이 새끼야, 공사 형님 말씀하시는데 따박따박 말대꾸하는 게 공호들은 왜 그러냐?
아니, 이 형 요새 너무 꼰대야. 저번에 말 편하라 할 때는 어? 말 편하게 다 하라 했으면서 이제 와서 뒷북을 치고 있네.
그땐 그때고 임마. 그냥 우리 세 명이니까 세 마리만 해.
네? 아, 세 마리 너무 많아요.
그렇게 먹으면 닭가슴살도 살찌겠는데?
그래도 우리 세 명인데 세 마리 해야지. 가격 차이 얼마 안 나.
하, 진짜 먹고 나선 공부하는 거예요.
그럼 빨리 먹고 공부하자.
누가 시킬래? 난 계좌에 돈 없는데.
저도 없어요.
아니, 무슨 계좌에 삼만 원도 없어. 거짓말 치지 말고 가위가위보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어,
짜스!
결제했어요. 입금 부탁드립니다.
배달 컨디션 보고 돈 보내줄게.
나는 맛보고 맛있으면 보내줌.
아, 오바야. 그런 게 어딨어.
아, 우리가 안 보내주니 기영아? 다 어련히 알아서 다 보내주잖아.
그럼 이제 진짜 공부하는 거예요.
그럼 다들 진짜 공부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지금. 아따, 배부르다.
형, 이제 공부해야죠.
어, 고은이랑 기웅이는 단 거 안 땡기나?
야, 이 돼지야. 방금까지 먹어놓고 또 단계 땡겨? 그만 좀 먹어라.
어, 좀만 더 놀자. 어떤데? 어떤데?
형, 할 건 해야죠.
아니, 그니까 우리 시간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알았어. 그럼 뭐 자는 건 괜찮나?
진짜 자면 날 안 깨운다잉.
아, 나 한 번만 깨워줘. 한 번만 더 안 나오면 F라니까.
형, 전 했던 말 두 번은 안 해요.
아니, 그럴 거면 그냥 자지 마요.
형 자면 내가 형 뺨 때릴 거야.
하지마, 하지마. 내가 그냥 알아서 일어난다.
동학이 형은 꼭 못 일어나서 F 받길 바랄게요.